요한복음 6장 1절에서 21절까지 한번 말씀을 묵상을 해볼까 합니다. 이 부분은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신 부분이거든요. 1,000명도 아니고 2,000명도 아니고 5,000명. 이 수많은 무리들을 어떻게 예수님께서 그들을 먹이셨는지 나오는 부분이에요. 1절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아멘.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대요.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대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병자, 아픈 사람들을 고치는 그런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계속 따라갔던 거죠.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대요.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를 보시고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빌립이 누구냐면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이제 제자죠. 제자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빌립아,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빌립한테 물어보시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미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이미 자기가 빌립이 어떻게 말할 것도 다 아시고 자기가 어떻게 해서 5,000명을 이렇게 먹일 거라는 것을 이미 다 아신대요. 다 아셨을 거래요. 다 아시고. 근데 다 아셨지만은 빌립을 시험하고자 물어보신 거예요. 빌립을 시험하고자 물어보신 거예요. 이 일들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아멘. 빌립이 대답해요. 주여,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 200데나리온, 데나리온이라고 한다면은 은전이래요. 그때 당시에 이제 돈이죠, 돈. 200데나리온의 그 정도 값의 떡이 부족하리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5,000명을 먹이려면은 수많은 떡을 살 수 있는 돈도 필요한데 다 부족하다는 거죠. 빌립이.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그때 이제 안드레라고 하는 어떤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한테 묻는 거예요.
여기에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주여, 여기에 한 아이가 있는데 이 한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라고 이제 주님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죠, 안드레가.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이 아이가 가진 건 보리떡 5개랑 물고기 2마리밖에 없는데 이것이 이 수많은 5,000명한테 얼마나 되겠냐는 거예요. 못 나눠 먹는다는 거죠. 너무 적어서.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니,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로 하여금 한번 이 사람들을 자리에 앉게 하라고 이렇게 명하시는 거예요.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아멘. 예수님이 앉으라고 한 그 공간을 한번 보세요. 잔디래요. 잔디. 잔디. 예수님은 그냥 길거리에 맨바닥에 앉게 안 하시고 잔디가 있는 곳에 앉게 하셨어요. 쉴 수 있는 곳에 앉게 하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은 우리를 좋은 곳에서 좋은 것을 먹이려고 하신다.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를 굶주리지 않고 우리를 풍족하게 하시는 분이다 라는 걸 알아야 돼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한테 고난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쉼을 주시는 분이다 라는 걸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거죠. 그럼 고난은 누가 자초하는 건가요? 우리 스스로가 고난을 자초를 하는 거예요. 시험을 내가 자초하는 거예요. 말씀에도 나오지만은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신들의 정욕 때문에 시험을 받는 거라고 해요. 시험을 받는 거. 하나님은 시험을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시험을 허락은 하세요. 허락을. 11절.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떡을 가져다가 축사를 하셨대요. 축사. 축사. 하늘을 우러러 아버지 하나님께 축사를 하셨겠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시고 이 떡은 많아질지어다. 이렇게 막 명령을 하셨겠죠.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그 떡을 앉아있는 자들 5,000명이잖아요. 그 5,000명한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그들이 원하는 만큼 주셨대요. 물고기도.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아멘. 예수님, 그들이 배가 불렀다는 거예요. 5,000명이 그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예수님께서 축사를 하시고 많이 많이 그게 만들어져 가지고 사람들한테 나눠주니까 이 사람들이 먹고 이제 배불렀다는 거죠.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아멘. 남은 조각을 거두라고 했대요. 남은 음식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건 또 저한테 어떤 깨달음이 뭐냐면은, 뭔가 이제 웬만해서 음식을 은혜에 남기지 말자라는 깨달음이 또 오네요. 웬만해서는 음식을 남기지 말고 버리지 말자라는, 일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려고 주신 것인데 내가 너무 욕심을 부리지도 말고 또 너무 막 음식을 막 버리거나 그렇게 하지 말자, 이런 그런 깨달음이 와요. 물론 썩거나 상하면 당연히 우리가 처분을 해야겠죠. 버려야겠죠. 근데 음식 갖고 장난을 하지 말자. 음식을 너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양식을 회피하지 말자. 너무 많이 이렇게 남용을 하지 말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아멘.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보리떡, 어떤 아이가 가져왔던 그 보리떡 5개가 예수님께서 축사를 하시고 수많은 5,000명을 먹이시고 먹이셨음에도 불구하고 남은 조각이, 남은 양식이 12바구니에 찼대요. 와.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한테 풍족하게끔 주신다는 거예요. 풍족하게 주시고 오히려 또 더 남는다는 거죠. 복을 우리한테 충분히 주시고 복이 남을 거라는 거예요. 양식을 충분히 채워주시고 양식이 남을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천국, 그 길이시고 진리시고 생명이신 그 본연의 하나님의 그 형상, 하나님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부족할 게 없이 하나님께, 예수님께 간구하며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도리어 우리를 풍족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풍족한 복이 넘쳐 흐르고 또 남아있게끔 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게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짜 이 조그만 소망, 작은 소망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 더 큰 것으로, 더 많은 것을 우리한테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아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남은 조각을 모았더니, 남은 양식을 모았더니 12바구니가 또 찼다고 하신 이 부분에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은 진짜 참으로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다라고 그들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 사람들이 그런 예수님의 그런 오병이어의 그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대요. 그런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걸 아시고 그들을 떠나서 다시 혼자 산으로 가셨대요. 와, 진짜 너무 예수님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사람이 왕이 되고 싶은 게 자신의 이생의 자랑, 안목일 수 있잖아요. 대통령 선거만 봐도 봐요. 선거하려고 막 엄청 그 유세를 하잖아요. 선거하려고. 선거에서 막 이제 이기려고. 대통령이 되려고 막 후보가 막 오르고, 막 후보 막 몇 명씩 막 오르고 막 그러잖아요. 왕이 된다는 건, 임금이 된다는 건, 누구나 다 이제 꿈꾸는 거고 좋아하는 걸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도 예수님께서는 그 임금이 되려는 걸 임금으로 삼으려는 저 사람들의 그 생각을 아시고 그것을 임금을 안 하려고, 왕이 되지 않으려고, 이 세상의 왕이 되지 않으려고 그들을 떠나 혼자 산으로 가서 기도를 하셨대요. 왜? 예수님이 임금이 되면 십자가 죽음, 그런 게 없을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임금이 돼서 이 세상의 왕이 돼버리면 우리의 죄와 사망을 누가 해결해줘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의 왕이 돼버리면은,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의 죄를 대신 속죄의 제물이 되시고 십자가 죽음을 당하시고 골고다 그 피를 흘리시고 물과 피를 흘리셔야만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이 된단 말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그 일을 치르셔야만. 근데 그걸 안 하고 십자가 죽음을 당하지 않고 대신 속죄의 제물이 되시지 않고 그냥 이 세상에서의 왕이 되신다면은 무용지물이겠죠. 예수님 이 세상에 성령으로 마리아의 뱃속에서 잉태될 이유가 없었겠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의 그 임금 자신을 임금으로만 삼으려고 하는 이 사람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을 떠나 산으로 가서 혼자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누구나 다 왕이 되고 싶고 높은 자리에 앉고 싶은 그런 소욕이 있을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그게 아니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 혼자 산으로 가서 혼자 기도를 하셨대요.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에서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온유한 심령과 예수님께서 주신 복, 그리고 그 믿음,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신 부분, 또 절제, 이런 걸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어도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배고프실 때가 있으셨을 테고 피곤하셨을 때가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십자가 죽음을 당하실 때 내가 목마르다 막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또 제자들과 바다 위에 배에서 주무실 때도 있었고, 예수님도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육신의 모양으로 사실 수도 있었죠. 예수님도 육신의 모양으로 사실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반은 하나님의 아들, 신성을 가진 성품이고 한 반은 육신의 몸을 가진 몸이었다는 거예요. 진짜 근데 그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여러 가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함으로써 우리한테 알려주시는 교훈은 믿음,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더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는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예수님은 믿음을 늘 강조를 하셨어요. 그 어디에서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꼭 예수님을 꼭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하루하루를 이겨내면서 사시길 바랄게요. 말씀 없이 살아가면은 인생이 재미가 없어요. 말씀 없이 살면 인생이 재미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이잖아요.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떡이라고 하잖아요. 이 말씀을 내 안에 가득 채우면은 내가 살아가는데 내 각자의 모든 사람의 각자의 그 상황, 환경이 있어요. 말 못하지 못할 그런 상황들이 다 있겠죠. 누구나 다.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예수의 말씀밖에 없다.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생명을 얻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영생을 얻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기도 하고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꼭 묵상하시길 예수님의 축복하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영상을 몇 개 찍었었는데 못 올렸어요. 맨날 자막을 넣어야지 하고 못 올렸어요. 근데 제가 자막은 나중에 여유가 있을 때 넣겠습니다. 오늘 거는 그냥 영상 자막 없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부요케 하시고 더 풍족하게 주시는 우리의 신랑 되신 구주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